오늘은 파랑이와 노랑이. 레오 리오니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렸대요. 이경혜 선생님이 옮겨주시고요. 참, 레오 리오니 선생님은 아주 엄청난 어르신이세요. 연세가 높으신. <laughs> 그러니까 레오 리오니 선생님이라고 해야겠네요. 아, 요거는 가리고 우리 아이들 이름 파랑이와 노랑이. 출판사는 물구나무. 얘가 파랑이란다. 여기는 파랑이네 집이야. 엄마, 아빠랑 파랑이랑 세 식구가 살지. 파랑이는 친구도 많아. 그래도 가장 친한 친구는 노랑이야. 노랑이는 파랑이네 앞집에 살아. 파랑이랑 친구들은 숨바꼭질이랑 둥글게 둥글게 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교실에선 줄 맞춰 얌전히 앉아있지만 유치원만 끝나면 달리기도 하고 팔짝팔짝 뛰기도 해.
어느 날 엄마가 나가면서 말했어. 집 잘 보고 있어, 파랑아. 하지만 파랑이는 노랑이랑 놀려고 밖으로 나갔어. 저런, 노랑이네 집이 텅 비었네? 파랑이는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온 동네를 다 돌아다녀. 그때 갑자기 길모퉁이에서 노랑이가 나타났어. 너무 기뻐서 둘은 꼭 꼭 껴안았지. 그렇게 꼭 꼭 껴안고 있다 보니 어느새 둘은 초록이가 돼버렸어. 초록이는 공원에도 놀러가고 굴속을 달려가기도 했어. 주황이를 쫓아다니기도 했고 끙, 끙, 끙 산을 오르기도 했지. 그러다 지쳐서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갔어.
그런데 파랑이 엄마 아빠가 이러는 거야. 넌 우리 파랑이가 아니야. 넌 초록이잖아. 노랑이 엄마 아빠도 그러는 거야. 넌 우리 노랑이가 아니야. 넌 초록이잖아. 파랑이와 노랑이는 너무너무 슬펐어. 파란 눈물, 노란 눈물을 뚝뚝 뚝 흘렸지. 울고 울고 또 울자 둘은 몽땅 눈물이 되고 말았어. 겨우 울음을 그치자 둘은 다시 파랑이와 노랑이가 됐어. 이젠 우릴 알아보겠지? 파랑이 엄마 아빠는 파랑이를 찾아서 너무너무 기뻤어. 파랑이를 꼭꼭 껴안고 뽀뽀도 쪽쪽. 노랑이도 꼭꼭 껴안고 오, 엄마 아빠가 초록색이 됐어. 이제야 엄마 아빠도 모든 걸 알게 됐지. 엄마 아빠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부랴부랴 노랑이네로 달려갔어. 모두 다 기뻐서 꼭꼭 껴안았어. 저녁 먹을 때까지 아이들은 신나게 놀았단다. 끝.